오늘 오랜만에 이런 배경이죠. 뒤에 그냥 벽지 보이는 배경. 인사를 안 했네요. 보소 반갑습니다. 작은 사장입니다. 아, 이거 마이크 함 개불편해요. 이거 어떡하지? 제가 어쨌든 오늘 이런 배경으로 킨 게 작업할 게 좀 많이 남아가지고 작업하면서 좀 주절거리려고 합니다. 고찰이 아니고 진짜 사담으로 할 거고요. 작업하면서 얼마나 떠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정말로 일하면서 그냥 저 혼자 주절주절 떠들 거라서 의식의 흐름대로 갈 거거든요. 갑자기 주제가 확확 바뀐다 하더라도 조심해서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제가 하는 게 어제 떡메모지 추가 발주를 했는데 그게 이미지가 좀 사이즈가 안 맞다 그래요. 요거 편집을 다시 해서 새로 넣으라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 근데 뭐가 문제인 거지? 잘 됐는데 저번에 똑같이 한 건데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잠깐만 이거를 좀 줄여야겠네요. 그러면 아, 뭐가 문제인 거지? 아, 렉이 너무 많이 걸려요. 제가 자고 일어났더니 토트넘이 뭐지? 유로파? 그걸 이겼다면서요. 제가 축구에 대해서 잘 아는 게 아니라 가지고 거의 추갈모 수준에 가깝습니다. 유명한 선수들도 거의 다 몰라요. 그래서 그 이겼다는 거 보고 제가 뭐 토트넘 팀에 대한 아는 것도 없지만 손흥민 선수가 한국인이란 건 알거든요. 엄청나게 잘하는 선수라는 것도 알고. 그래가지고 그 태극기 뒤에 메고 이렇게 트로피 들고 있는 거 사진을 봤는데 제가 다 국뽕이 차오르더라고요. 축구를 왜 보는지 좀 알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은 뽕이 많이 찼습니다. 그리고 상대팀이었던 맨유는 옛날에 박지성 선수님 뛰었다는 건 알거든요. 근데 그 이상에는 잘 몰라가지고 제가 <laughs> 그냥 그랬던 걸 알고요. 그 감세트님이 맨유 팬이란 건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보니까 만약에 우승팀이 토트넘이 아닌 타팀이었다면 많이 화가 났겠지만 또 손흥민 선수님이 뛰고 계시는 토트넘이다 보니까 화를 잘 참으시고 축하해주시는 모습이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축구를 잘하시죠? 떡메모지 추가 발주는 끝이 났고 추가 발주할 게 한 개 더 있었는데 그 기억이 안 나네요. 스티커. 스티커를 내가 50장씩 뽑았었네. 스티커는 추가 발주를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스티커는 됐고 남은 거는 딱히 추가 발주할 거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 지금 하루에 팩 한 번씩 하고 있거든요. 되게 피부 좋아지지 않았어요? 제가 원래 로션 딱 하나만 바르는 스타일인데 평소에 피부에 진짜 신경 안 쓰는데 안 쓰다 보니까 피부가 그걸 적응을 했는지 딱히 뭘 나는 스타일도 아니긴 하거든요. 근데 뭐가 막 털갈이처럼 나가지고 제가 마스크팩해서 주시해졌다고 했잖아요. 이게 안 바르다가 그런 거 한 게 큰 자극이 들어오니까 피부가 그걸 쏙쏙 빨아들이나 봐요. 제 피부가 너무 좋아졌습니다. 이건 자랑이고요. 제가 이제 이거 DP를 해야 돼가지고 애플 펜슬 안 들고 왔네. 펜슬 좀 들고 오겠습니다. 아, 날이 갑자기 너무 더워지지 않았어요? 더운 것도 더운 건데 너무 습해요. 갑자기 너무 습해졌어. 그리고 비도 너무 많이 와. 날씨가 확실히 이상해요. 지구가 아픈가 봐요. 이걸 어떻게. 저희 창원에도 막 보면은 창원 시내가 이제 상남동이라고 있거든요. 거기 보면은 막 들어가는 초행길에 뭐 종이봉투에 기후위기 적어놔가지고 안전봉 같은 거기다가 막 끼워놨거든요. 기후위기 맞는 것 같아요. 진짜 날씨가 너무 이상해. 일단 DP 그 스펙을 좀 보겠습니다. 그래야 DPR 그 현수막도 만들고 하니까 1820. 제가 일본 갔다 와서 지금 2kg 쪘거든요. 그래가지고 몸이 진짜 좀 제가 둔해졌다는 게 느껴져요. 지금 운동을 하면서. 아, 너무 크네. 1800 PI는 150, 높이를 960, 1000mm가 1m인가요? 100mm가 10cm고 1m, 1m까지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 엄청 크네 이거. 요렇게 이 정도 현수막으로 제가 만들 거거든요. 근데 아이디어가 아직 없어요. 어떻게 할지. 레이어도 총 합쳐서 한 4개 정도밖에 못 만들거든요. 너무 이게 사이즈가 커가지고 잘 해봐야겠네요. 왜 안 되지? 애플 펜슬이 배터리가 없어요. 이렇게 된 이상 DP 어떻게 할지 레퍼런스나 찾으면서 <laughs> 수다를 떨어야겠습니다. 지금 작업할 수가 없네요. 작업을 하고 싶어도. 아까 뭐 2kg 쪘다고 얘기를 했죠. 근데 제가 봤을 때 그게 뭐 살이 쪘다기보다는 일본 음식이 많이 짜다 그랬잖아요. 그 일본 음식 짠 것 때문에 몸에서 수분을 좀 많이 먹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 수분 같아가지고 땀 좀만 흘리면 유산소 좀 타면은 금방 빠질 것 같습니다. 실제로 몸이 살이 쪘다라는 느낌보다는 좀 물을 먹어가지고 땡땡해졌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다시 될 것 같고, 제가 영화를 또 찾다 보니까 일단 미션 임파서블 이번에 새로 나온 것도 봐야 되고, 이번에 미션 임파서블이 처음으로 이게 2부작으로 나눠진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라면 한 미션이 한 영화에서 끝이 났는데 이번에는 그 스케일이 워낙 크다 보니까 저번에 전작을 봤었거든요. 되게 재밌게 봤어가지고 미션 임파서블도 제가 아마 전부 다 봤을 겁니다. 그래서 좀 이따 미션 임파서블도 보러 갈 거고, 이번에 미션 임파서블이 아마 그 AI랑 싸우는 걸걸요? 시대에 맞춰가지고 미션을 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마지막 작품이 아닐까요? 미션 임파서블? 왜냐면 톰 크루즈 형님께서도 이제 나이가 너무 많으셔가지고 스턴트를 안 쓰시고 직접 하다 보니까 아마 마지막 작품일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그런 쪽에 있어서는 나이 드는 게 참 안타깝네요. 아쉽고, 미션 임파서블도 임파서블이고 제가 램이라는 영화를 찾았어요. 21년 12월 29일에 개봉한 건데 요게 좀 또 한 호러 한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요 램을 보려고 합니다. 이게 관련 영화로 막 비바리움, 서브스턴스, 킬링 디어, 맨, 제가 거의 다 본 영화네요. 미드소머도 있고요. 다 비슷한 장르인가 봐요. 비바리움도 이거 봤는데 비바리움 요것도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요것도 리뷰를 한번 쓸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러려면 제가 다시 한번 더 봐야 되는데 아직 다시 볼 시간 없어가지고 대충 기억나는 걸로 리뷰를 때리면 안 되니까 아마 다음 영화 리뷰는 미션 임파서블 아니면 램이 될 것 같습니다. 일러스트 페어를 일러스트 페어 포스터를 만들어야 되나? 포스터를 만들어서 막 붙일까요? 사람들 진짜 많이 만드는구나. 또 이게 레퍼런스를 막 찾다 보면은 <laughs> 제가 막 그게 되거든요. 기가 죽어요. 사람들이 너무 다 잘해가지고. 이게 물론 처음 하는 거라고 자기 위안을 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처음 하는 거라 해서 그게 좀 준비가 덜 된 게 면죄부가 되는 거 아니라서 최대한 열심히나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일단 굿즈 그 종류라든지 수량 자체가 너무 좀 적은 느낌이 있긴 하네요. 어떡하지? <laughs> 일단 다른 사람들 유튜브를 좀 보고 있습니다. 서울 일러스트 페어에 간 사람들 유튜브를. 그래서 다른 가게들을 한번 봐야겠어요. 아, 장난 아니네. 저 여기서 살아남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이거 어떻게 나 망신살만 잔뜩 받고 올 것 같은데? 이거 제가 나가면 안 되는 <laughs> 곳이었던 게 아닐까? 갑자기 살짝 후회되기도 하고.
어쩜 좋지? 그래도 이렇게 절망에 빠져 있을 순 없죠. 현수막을 하기보다는 그냥 한 A3 포스터를 한 대여섯 장 정도 만든다 생각해서 포스터를 좀 여러 개로 붙일까요? 그래서 좀 뒤에도 꾸미고 할 수 있게? 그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현수막은 오히려 뒤에가 너무 허전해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냥 포스터로 하겠습니다. 포스터가 나을 것 같아요. 그럼 포스터를 몇 개 만들어야 되는 거야? 포스터는 또 사실 분이 있을지 <laughs> 모르겠지만 일단 만들어 보는 게 낫겠죠. 한, 둘, 셋, 넷, 여섯 개, 한 7개 정도 만든다 칠까요? 7개? 7개 정도 만들죠. 이게 일러스트 페어잖아요. 그래서 그림 잘 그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배경 색칠을 잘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확실히 텅 비어 보여요. 아무리 엽서라든지 스티커를 만든다 쳐도 확실히 그림 잘 그리시는 분들을 보면 부럽네요. 저도 이번에 포스터 작업은 이거를 시간 맞춰가지고 7개를 그릴 수가 있나? 이거 확실히 포스터 작업에 몰빵해야겠는데요 지금? 아, 쉽지 않다. 좀 실제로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그 포스터를 가게에 붙여놓으면 <laughs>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또 보다 보니까 재밌을 것 같은데요. 뭐 망하면 망하는 거지. 그리고 설마 망하겠어요 제가? <laughs> 그러니까 적자가 나면 나는 거지, 이거 실수했다고 제가 막 영원히 이 업계에서 퇴출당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열심히 하면 되는 거니까 다시 화이팅해서 포스터 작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구독자가 한 명 늘었잖아. 어째서 이런 일이? 갑자기 제 채널 스튜디오 보고 있거든요. 요즘 제 채널 스튜디오 분위기 낙이에요. 아, 아까 영화 얘기하다 말았지. 영화는 그 램이란 영화를 어쨌든 볼 거고요. 되게 또 그로테스크한 무언가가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좀 기대 중입니다. 포스터 같은 거 만들 때 있어서는 레퍼런스를 잘 안 보거든요. 왜냐면은 그러면은 그 레퍼런스에 메모리 돼가지고 진짜 막 다른 게 생각이 안 나요. 그래도 이번에는 좀 시간적으로 여유도 많이 없고 하다 보니까 조금만 찾아보겠습니다. 뭐 뺏기지는 않을 거고요. 뺏기면 안 되겠죠 당연히. 좀 레퍼런스 참고만 해가지고 느낌만 대충 살짝 보도록 할게요. 어떤 포스터가 나올지는 제가 아직 모르겠는데 좀 그래픽 디자인 같이 하고 싶기도 하거든요. 그냥 제 원래 항상 그리던 느낌 말고 포스터는 좀 아예 다른 느낌으로. 그래도 재밌을 것 같아서 이런 거 재밌겠다. 이런 거 좋은데요? 지금 어떤 거 봤냐면 보여드릴 수가 없네, 노트북이라 가지고. 잠시만요. 밖에 쪼이가 문을 긁어가지고. 짜잔, 잡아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자꾸 저를 방해하는 이 음해 세력, 스스로 양마의 속으로 들어왔은 제 뽀뽀를 받아내야 돼요. 아까 포스터 컨셉 얘기 말씀드리다 말았죠. 포스터 컨셉 약간 스테인드 글라스처럼 예쁘게 그래픽 디자인처럼 해가지고 가게 공지사항이라든지, 그러니까 실내 흡연 금지, 서비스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적어놓고 쓸 수 있는 그런 식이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그 무하 아세요? 무하? 무하. 알퐁스 무하라고 있거든요. 알퐁스 무하가 약간 핀업걸이라는 느낌이 나는데 어쨌든 알폰스 무하만의 엄청난 그 그림체가 있어요. 그 멋진 타로 그림 같은 그런 거거든요. 알폰스 무하 느낌으로 창진이와 사장 캐릭터를 이렇게 일러스트로 그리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미친, 난 천재인가? 근데 제 그림 실력이 좀 그 알폰스 무하님보다는 많이 구리기 때문에 좀 더 생각해봐야 될 것 같고요. 항상 이게 생각할 때 너무 재밌어요. 근데 이걸 직접 이제 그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제 전 멸망전에 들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제 머릿속에 있는 게 안 나오거든요. 그림으로 바꿔서 그리면. 제가 최근에, 아, 토요일이다. 제가 토요일에 가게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진짜 너무 제 이상형의 사람이 있는 거예요. 어쨌든 손님이니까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손님 번호 같은 거 안 물어본다고.
당연히 안 물어보고 막 직접대지도 않아요. 그렇다고 막 계속 필요한 거 있으세요? 이렇게 묻는 것도 용납이 안 되죠. 이렇게 그냥 손님으로서 잘 접대해드리고 감사하다고 하고 계산하고 보냈는데, 그때 이후로 제가 토요일 이후로 너무 외로워졌습니다. 그 이상형분을 보고 나서부터 연애세포가 깨어난 기분이에요. 그러면서 갑자기 드는 생각이 내가 이때까지 어떻게 연애를 했더라? 이런 생각밖에 안 드는 거예요. 지금 만날 수 있는 데가 이제 없는 거야. 내가 대학 시절을 끝나고 나니까. 대학교 다 다니고도 물론 연애를 계속 하기도 했고 새로 시작도 하고 헤어지고 막 그러긴 했는데, 제가 뭐 직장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막 이제 소개를 받지 않는 이상은 연애를 할 수 있는 구석이 없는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도대체 여자는 어떻게 만나는 거죠? 이제 제 친구들한테 소개팅 받을 나이도 좀 지났거든요. 32이라 가지고. 원래라면 제가 또 자만추기도 한데 솔직히 이 나이 때 돼가지고 자만추 자만추 계속 하는 것도 좀 꼴불견이잖아요, 제가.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연애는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 건지. 근데 그렇다고 또 연애를 막 하고 싶냐? 그건 또 아니에요. 그냥 외롭다 뿐이에요. 도대체 이 감정 뭘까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너무 막 바쁘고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일이 너무 재밌거든요. 지금 유튜브 찍고 그림 그리고 일러스트 페어 준비하는 게. 근데 거기서 연애라는 것까지 끼어들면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근데 또 연애를 하고 싶어. 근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렇다고 제 연애하는 상대방한테 모든 걸 맞춰줘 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아니, 나 지금 일하고 있고 모든 걸 다 해야 되니까 지금 연락 안 할게. 연락 지금 하지 마. 내가 연락할 때만 연락할 거야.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없잖아요. 저번에도 가게에서 한번 이제 저한테 번호를 여쭤보신 분이 계셨는데, 그분한테도 제가 이렇게 여쭤봐 주신 거 자체가 저를 너무 좋게 봐주신 거라서 너무 감사하지만 제가 지금 너무 바빠요. 바쁜데 괜히 번호를 받았다가 그 친절을 제가 받았다가 제 맘대로 연락 끊고 다시 했다가 읽씹도 했다가 안 읽씹도 했다가 이러면은 이게 인간 대 인간으로서 민폐고 실례이기 때문에 제가 번호를 드릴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그렇게 말씀드려놓고서는 또 외롭다고 이렇게 징징 짜는 바보 같은 사장이죠. 지금 저 이거 수다 떨고 있는 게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일 안 하고 이렇게 수다 떨고 있는 게 아니고 계속 레퍼런스를 보고 있는 겁니다. 저거는 지가 문 열어달라 했다고 나간다고 또 난리네. 잠시만요. 지금 레퍼런스를 계속 찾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일러스트 페어 시간이 다가올수록 저한테 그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크게 다가오더라고요. 점점. 처음에는 좀 자신감이 넘치잖아요, 원래 모든 일을 할 때부터. 근데 이게 제가 너무 일찍 준비를 시작하기도 했고 잠깐 굿즈 제작에 있어가지고 좀 손을 잠깐 놓았다 보니까 그 열정이라든가 그 자신감이 좀 사라졌어요. 사실 이게 당연한 일이거든요. 사람이 어떻게 하루 종일 자신감이 있습니까? 근데 지금 제가 느끼고 있는 이 감정, 이 두려움이란 감정이 저한테 있어서 좀 크게 와닿고 있어서 이 두려움을 없애자 라고 생각해서 되게 열심히 준비를 하게 된다면은 그게 좋은 일이지만 그 두려움이 두려움으로 밖에 남지 않았어요. 지금은. 아, 너무 무섭다. 나 지금 진짜 가가지고 일단 적자는 당연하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적자 나고 사람들한테 관심도 못 받겠구나 라는 그런 두려움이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막막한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 그 빈센트 반고흐님이 한 게 있거든요. 말씀하신 게 빈센트 반고흐님 무슨 말 하셨냐면, 명언, 네, 쳐볼게요. 제가 정확한 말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안 나오네요. 대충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제가 뇌피셜로 말씀드릴게요. 고흐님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속에서 나는 그림을 못 그려 라는 말이 끊임없이 들린다면 당장 그림을 그려보아라. 그러면은 그 마음속에 들리던 목소리는 바로 조용해질 것이다. 뭐 이런 느낌의 명언이 있는데, 제가 항상 그런 마음가짐으로 살아갑니다. 대충 이거는 할 수 있나 라는 막 생각이 들면은 일단 해요. 완벽하지 않더라도 해요. 그냥 일단 시작을 해봅니다. 시작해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제 많은 분들 중에서, 제 친구들 중에서 그런 스타일도 있고, 사람들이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김종훈님이랑 지혜은님도 되게 그런 스타일이라고 들었는데, 너무 뭔가 열심히 하려다 보니까, 그러니까 완벽하게 일을 하려다 보니까 완벽하게 하지 못할 거면 아예 그 일을 시작을 안 한다 라는 그런 스타일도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해내는 일은 없지만 일의 시작은 <laughs> 잘하는 편입니다. 뭐가 좋은 성격이라고 말할 그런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른 거기 때문에 그게 막 완벽하지 않더라도 시작을 해봐야지 라고 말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완벽하지 못할 거면 뭐하러 일을 시작을 해? 라고 말할 것도 아니라서 그냥 스타일 차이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스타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되게 1차원적이고 단적인 예시로 제가 어떤 걸 하나 완성을 하고 그 작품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완성시키고 본 작품에도 뭔가 하자가 있긴 해요. 이거 고치면 더 예쁘겠다 하는 그런 게 있어요. 디자인 일할 때도 그랬고. 근데 <laughs> 어쨌든 이 완성된 작품은 제 손을 떠났고 완성이라는 단계를 거쳤으니까 딱히 수정은 안 합니다. 수정할 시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완성이라는 거에 의미를 두는 거지, 거기 있어서 막 완벽이라는 거에 의미를 딱히 두진 않아요. 이런 성격으로 보면은 그렇게 막 좋은 성격은 아닌 것 같긴 합니다. 완성의 의미를 둔다는 게 날림으로 완성을 시킨다는 말이 될 수도 있으니까. 제가 또 완벽한 성격이 아니라 가지고 그냥 최대한 적당히 사는 성격이거든요. 너무 열심히도 아니고 그냥 적당히, 최대한 적당히 살려고 해가지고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죠. 도대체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열심히 일러스트 페어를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조이 설명을 한번 더 할 거거든요. 이제 조이의 일대기라고 해야 될까요? 뭐 이름의 유래라든지, 그 다음에 강아지 키우시는 분 다 알겠지만은 어릴 때부터의 사진이 지금까지 사진이 쫙 다 있잖아요. 그런 사진이나 영상들을 풀면서 조이의 일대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진짜 귀여울걸요? 조이가 저보다 인기가 더 많잖아요. 지금 건방진 조이가 자존심은 상하지만 어쨌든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에게 그 니즈는 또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군말 없이 조이를 내놔야겠죠. 와, 알폰스 무하 그림 진짜 잘 그린다. 어떻게 그리는 거지? 저는 항상 이 레퍼런스 찾을 때 비한스에서 보거든요. 비한스에 보면은 엄청난 레퍼런스가 많이 있습니다. 아, 너무 덥다. 너무 더워서 문 열고 싶은데 문 열면 또 밖에 소리 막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문은 못 열겠고, 그렇다고 에어컨 틀기엔 또 돈 아깝고. 그거 알아요? 여름에 에어컨 틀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평생 에어컨 켜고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최대한 그 에어컨 트는 시기를 늦춰야 돼요. <laughs> 아니면 에어컨 한번 틀어버리면 그 쾌적함을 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에어컨 없이 살 수 없는 몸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늦게 트는 편입니다. 지금도 더워 죽겠는데 그냥 에어컨 안 틀고 있는 거예요. 사실 좀 미련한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뭐 어쩔 수 있나. 제 폰 더 박살난 거 알아요? 그러니까 뒤에가 박살난 건 아니고 옆에 이거 보면 타이타늄 쪽이 많이 박살났어요. 세상에. 그러니까 타이타늄이 박살 나는 경우는 잘 없는데 박살이 아니고 이제 기스가 많이 갔어요. 꼴 보기가 되게 싫은데 어쨌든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그냥 박살 난 김에 최대한 박살 많이 날 때까지 버티고 있다가 애플케어를 받아서 고치는 게 낫겠죠. 한번 부서졌는데 그냥 바로 고쳤다가 또 박살 나면 또 고쳐야 되니까. 근데 애플케어 냈는데 왜 돈을 또 내고 고쳐야 되는 거예요? 애플케어에 그 수리비 다 포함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사건 만화를 포스터로 이용할 수 있으면 제일 좋은데, 근데 아예 좀 통일성이 사라지긴 해도 포스터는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가야 되긴 할 것 같아요. 너무 텅텅 비어 보이기 때문에 포스터로라도 좀 밀도를 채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부스의 밀도를. 이게 지금 사람들의 눈을 팍 잡아 끌 만한 게 없어요. 대충 한 대여섯 개 정도만 만들어가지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고생하자. 지금 만화 그릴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세이브가 좀 남아있긴 한데 그 세이브가 지금 제가 계속 그 세이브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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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재밌는지 모르겠거든요. 좀 억까 같기도 하고 막 그런 느낌 들어가지고 제가 떳떳하게 올리지 못하겠어요. 이거 재미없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새 거를 그려서 올리려고 하는데 어쩔 수 없이 뭐 계속 세이브를 올리고 있긴 하죠 지금. 아, 이건 너무 막 일본 여행 갔다 온다고 너무 안일했네 내가. 하나도 준비가 안 돼 있었네. 하루에 포스터 하나씩 완성시킨다고 가정하죠. 좀 다 다른 컨셉의 포스터로 가면 좋을 것 같긴 한데, 포스터 작업할 때는 제가 그림을 프로크리에이트로 그리고 AI, 그러니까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로 따로 들고 와가지고 타이핑 작업은 따로 해줄 거예요. 그리고 포토샵도 아마 한번 거칠 것 같고, 여러 가지 효과 주려면 이런 데 있어서 확실히 디자인과 나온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툴을 여러 가지 쓸 수가 있다는 게 엄청 특장점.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꽉 찬 육각형이 아니고 대충 적당한 육각형이라 가지고 모든 툴을 기본적으로 쓸 줄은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비슷한 툴들도 많잖아요. 막 비디오 편집 툴 같은 경우는 뭐 캡컷도 따로 있고, 그 다음에 뭐 파이널 컷 같은 것도 있죠. 그런 것들을 대충 보면 그냥 느낌은 알거든요. 프로그램이 다르다 뿐이지 어지간하면 좀 비슷해요. 인터페이스 단축키 이런 거 다른 거 빼고는 원리는 다 똑같으니까 어디 갖다 던져놔도 그냥 적응이 빠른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대부분 이제 일러스트 페어라든지 디자인 일 하시는 분들 다 비슷하겠죠. 근데 그걸 어떻게 조합을 잘해서 combination을 써버리냐, 그게 이제 좀 승부의 갈림길 같다 할까? 그 다음 이제 현수막 만들려고 했는데 그 현수막이 진짜로 너무 없어 보일 것 같아서 지금 포스터로 하고 있는 거고요. 막 다른 분들 보면은 그 폼 보드? 판넬? 폼 보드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탁탁 붙여놓으시거든요. 저는 제가 그런 거 잘 못하기도 하고 솔직히 말해서 귀찮아가지고 안 하는 거예요. 그냥 포스터 몇 개 붙여가지고 밀도 있어 보이게 하겠습니다. 근데 그거 알아요? 이런 식으로 귀찮음을 거치는 사람이 진짜로 밀도 있어 보이게 되는 거? 대충 이거 있어 보여야지 라고 생각해서 작업물을 그렇게 해놓잖아요. 그럼 진짜 밀도 없어 보여요. 그 사람이 하고자 하는 그 의도가 작업물에 정확히 나와요. 그러니까 폼 보드 말고 포스터를 붙인 게 귀찮아서가 아니고 난 진짜로 이 포스터를 통해서 이렇게 밀도 있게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한 사람이랑 그냥 난 폼 보드 귀찮으니까 포스터 붙여서 그냥 땡칠래 라고 한 거랑 그 의도가 다르잖아요, 명확히. 그런 경우면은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작업물이 괜히 그 작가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laughs> 이미 틀려 먹었죠, 제 일러스트 페어는. 아, 맞다. 그리고 그것도 있거든요. 저 아직 일러스트 페어 입장권 많이 남았거든요. 온라인으로 예약해가지고 공짜로 올 수 있는 거 인스타그램에 뿌렸는데 한 10분 정도? 15분인가? 받아가셔가지고 아직 절반 정도 남았으니까 혹시라도 유튜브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일러스트 페어 입장권 필요하신 분 얼마든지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 링크 보내드릴게요. 오셔서 제 거 안 사도 됩니다. 그냥 구경이나 하러 오세요. 알폰스 무하랑 스테인드 글라스 정도로 느낌을 포스터를 잡으면 될 것 같고요. 또 포스터의 테마는 실제로 가게에서 쓸 수 있을 그런 거, 물은 셀프라든지 아니면은 뭐 실내 흡연 금지, 노상방뇨 금지 이런 쪽에 좀 그래픽 디자인, 안내문 그래픽 디자인 포스터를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어쨌든 굿즈를 씀에 있어서 제가 이거를 실사용을 얼마나 할까라는 것에 대해서 구매에 중점을 많이 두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일단 타깃층이 잘못되긴 했어요. 일러스트 페어 오시는 분 중에 자영업자 분이 많이 안 계실 거 아니에요. 이것도 고정관념일 수 있지만 어쨌든 그래도 저 같은 경우는 나는 굿즈는 무조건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을 만한 굿즈를 사는 편이기 때문에 포스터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좀 메시지를 전달하는 포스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냥 시각적 아름다움에 치중을 하기보다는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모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실제로 결과물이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몰라요. 갑자기 또 포스터 그리다가 능력적 한계에 부딪혀가지고 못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일단 레퍼런스는 이 정도 찾았으면 됐고, 지금 벌써 떠들다 보니까 40분을 떠들었네요. 많이도 떠들었다. 편집을 지금 하고 가게에 가가지고 그림을 그려야겠어요. 가게에서는 어차피 사운드를 들으려면 이걸로 들어야 되는데 그러면 손님한테 좀 싸가지 없어 보이기 때문에 제가 손님 목소리 들어야지 어딜 지금 가게에서 말이지 이거 싸가지 없이 척 끼고. 저 옛날에 처음으로 저희 집에서 알바했을 때 에어팟 끼고 알바한 거 알아요? 그러니까 뭐 해야 되지? 무지를 통해서 일어나는 해프닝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게 막 나중에 제가 뭐 유명해져가지고 이런 자막 달려있는 거 캡처돼가지고 막 조리돌림 당할 수도 있는 건데, 이게 결국 그게 그때 당시에는 무지 때문에 아무것도 모른다, 개념이 없다라는 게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들이잖아요. 저는 그래서 이거 에어팟 끼고 일한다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는 걸 모르고 한 행동이었어요. 그런 좀 사람들이 본인이 잘못된 줄 모르고 하는 행동들이 꽤 있거든요. 그런 데 있어서 난 정말 몰랐어요 라는 말이 면죄부가 될 수는 없지만 물론 좀 어느 정도 용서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악의적인 행동이 아닌 그냥 이거 원래 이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니었어? 아, 몰랐네. 제가 잘못했습니다. 진심으로 라고 말하면 좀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일단 오늘 도대체 무슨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뭐 대충 축구 얘기했고요. 뭐 영화 얘기했고 일러스트 페어 얘기했고 뭐 외롭다 얘기했고, 어쨌든 외로우니까 많은 분들 저한테 소개시켜 주실 분들이 있으면은 얼마든지 소개시켜 주셔도 좋고요. 신체 스펙은 176에 69kg입니다. 이상형은 슬기 닮은 여자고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들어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상 일하는 척하면서 계속 주절주절 떠들기만 한 사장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뽀뽀쪽!